야! 칠 거면 빨리 쳐. I'm 꺼져. 친 check your tuck what's up? Cause I ain't got time for you bums. No love. 남 속이고 돈 또 벌어 you 뻥쟁이 신상 탈탈 털어. I give you my 100%
Yo, yo, what's going on? It's your boy Flowsik. 안녕하세요. 저는 플로우식이고요. 이번에는 스타뉴스랑 인터뷰하게 됐는데 잘 부탁드릴게요. 저는 계속 투어하고 다녔어요. 유럽 투어도 했었고요. 거기서 한 7군데
음,
다녔고 생각보다 팬들이 많아요, 유럽에. 다 따라 부르거든요. 다 한국 가사,
아, 한국 랩을 따라 한국어로 된 랩.
네, 완벽하게 따라 불러요. 이 유럽 백인 여자분들이, 예, 팬들이. 공연하면서 다 같이 따라 부르고 하니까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저도 한국말 그렇게 잘 못하는데 첫 번째 싱글 제목이 뻥이고요. 뻥쟁이, 그 단어에서 온 거고, 음악을 하면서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났고 너무 고맙고요.
아, 뻥쟁이 뻥.
근데 이제 솔직하게 말할 거면 약간 이상한 분들도 만났고 여러 가지 만났어요. 그래서 좋은 경험도 많이 있었고 나쁜 경험도 많이 있었고, 뻥 없이 살자, 약간 이런 메시지로, 네, 약간 이런 메시지를 담아서 곡을 만들었어요.
뻥 없이 살자. 좋다.
예. 살짝 dark한 느낌인데 약간 재밌거든요. 그래도 가사도 쓸 때 좀 재밌게 썼어요. 그래서 다 이해했으면 좋겠고요. 첫 번째 솔로 앨범, full 앨범이니까 제가 제일 자신 있는 색깔을 끝까지 보여주고 그 다음에 다음 프로젝트는 완전 다른 색깔을 보여줄 거예요. 예, 그래서 저 노래도 잘하거든요. 노래도 해요. 그래서 여태까지 너무 supporting 해주고 사랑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이제 드디어 솔로 싱글 나올 건데 뻥 나올 건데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음악 계속 만들고 계속 음악 나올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Thank you. This is your boy Flowsik. I just want to thank everybody, all the fans across the world for your love and support. I have a new single coming out called 뻥, and I will be releasing new music every month from this moment on, so please stay tuned. Thank you once again for your support all over the world, and I'll see you soon. Peace.